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다. 한화디펜스는 자사 호주법인이 호주 멜버른에서 Redback 장갑차 공개 행사를 열었다고 십이일 밝혔다. Redback은 지난 이천십구년 구월 호주 랜드, 랜드 사백삼 단계 사업 최종 두 개 후보 장비로 선정됐다. 이후 호주 정부와 시연평가에 사용할 시제품 삼 대를 생산 및 납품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호주 육군은 올 하반기까지 Redback과 경쟁사 제품의 시연평가를 진행한 후 오는 이천이십이년 상반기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예정이다. 호주 정부는 랜드 사백삼 단계 사업의 획득 비용과 훈련 등 각종 지원체계 확보, 시설 건설 등의 명목으로 십사조 물결표 이십조 원의 예산을 배정해둔 상태다. 호주에 서식하는 붉은 등 독거미 이름을 딴 Redback은 방호력과 기동성이 가장 큰 강점으로 꼽힌다. 이스라엘 방호 전문 업체인 플라산과의 기술 협력을 통해 세계 최고 수준의 특수 방호 설계 및 강화 구조가 적용됐다. 차량 하부 공간을 차지하던 torsion bar 형식의 완충장치 대신 앞 내장식 유기압 현수장치 아이에스유를 사용하면서 생긴 여유 공간에 특수 설계된 폭발 충격 완화 장치를 추가로 장착했다. 전투기에 적용되는 최첨단 센서가 탑재된 것도 특징이다. 차량 내부에서 특수 헬멧을 쓰면 고글 화면을 통해 전차 외부 삼백육십 도 전 방향을 감시할 수 있는 아이언 비전, 아이언 비전, 헬멧 전시 기능, 첨단 전투기 레이더로 쓰이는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 에이이에스에이를 이용해 장갑차로 접근하는 적 대전차 미사일 등을 사전에 포착해 요격하는 아이언 피스트, 아이언 피스트, 능동방어 기술 등이 대표적이다. 한화디펜스는 Redback 현지 생산 계획이 이행될 경우 빅토리아주를 포함한 호주 전역에 약 칠조 육천억 원 상당의 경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분석했다. 한편 이날 행사에서는 한화와 빅토리아주, 주 간 현지 생산시설 건립 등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투자유치 협력 양해각서도 체결했다. 손재일 대표이사는 Redback은 지난 사십여 년간 쌓아온 한화디펜스의 기술력과 노하우가 집약된 동급 최강의 미래형 보병 전투장갑차 라며 현지 시연평가에서 압도적인 기술과 성능을 입증해 K방산의 우수성을 입증하고 호주 사업 최종 경쟁에서 승전보를 전해올 것으로 확신한다 고 말했다. 이. Redback 보병전투차 최강이라 불리는 이유. Redback 보병전투차 수출 사업은 호주 랜드 사백 Phase 삼 사업을 겨냥해 만들어낸 제품이다. 국내 최초로 해외 시장을 겨냥해 사업 기획과 제품 설계, 개발이 이루어진 첫 사례다. 포탑, 기관포 무장은 이스라엘 엘빗, 엘빗, 호주 방산업체 이오에스의 포탑 생산과 원격 사격 통제 체계, 알씨더블유 등을 맡겨 팀 한화, 팀 한우하 진용이 구축됐다.
이 밖에 이스라엘 플라산과 방호체계 개발 협력, 캐나다 수시위 고무궤도 적용 등을 통해 최종 Redback 팀이 탄생했다. 파워팩은 엔진과 변속기를 하나로 묶은 기계화 장비의 핵심 부품으로 변속과 조향, 제동 등의 기능을 담당한다. 급박한 상황에서 고장이 나더라도 엔진과 트랜스미션을 꺼내 새 power pack으로 교체할 수 있어야 편의성과 기동성 면에서 장점이 있다. 케이 나인 자주포에 적용된 power pack을 적용하면서 짧은 기간 내에 체계 개발이 가능했다. 케이 나인에는 독일과 미국 기술을 기반으로 국산화된 power pack이 탑재돼 있다. 케이 나인 power pack은 국내 엔진과 변속기 기술로 상당 부분 국산화됐으며 엔진의 경우 품목수 기준으로 국산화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 아이에스유는 암내장식 유기합 현수장치라고 부른다. 기동 중 지면의 충격을 흡수하는 완충장치 역할을 한다. 긴 쇠막대, 암, 암가 달린 torsion bar 형식의 완충장치와 달리 암이 내장돼 있어 공간 활용 효율성이 크다. 기존의 암이 차치하던 공간에 방호장치를 추가로 탑재할 수 있다. torsion bar를 적용할 경우 지뢰방호를 위해 torsion bar 상부와 차체 바닥에 두터운 장갑을 덧대어야 하는데 중량 증가로 이어져 기동성 저하의 원인이 된다. 또한 torsion bar 형태가 능동적인 완충 역할을 하는데 제한이 있는 것과 달리 아이에스유는 임무 형태, 지면 상태에 따라 변동하면서 충격을 흡수할 수 있다. 특히 전투 중량, 방호 수준에 맞춰 완충 역할을 조절, 조정할 수 있다. 보병 전투 장갑차는 방호력을 높이기 위해 장갑 설계를 중시할 경우 차체 무게가 무거워지고 기동성이 떨어진다. 기동성을 높이기 위해 차체를 가볍게 하면 방호력이 떨어져 공격에 취약하다. Redback은 복합소재 고무궤도, 씨알티, Composite Rubber Track를 장착, 사용한다. 일반적인 철제 궤도는 중량이 많이 나가고 기동성이 떨어져 고무궤도를 채택했고, 철제 궤도 사 점 구 톤 대비 이 점 이 톤으로 이 점 칠 톤 감소, 오십 퍼센트 이상 무게를 줄일 수 있게 됐다. 고무궤도 내구성은 최대 오천 킬로미터로 철제 궤도 이천에서 삼천 킬로미터보다 우수하다. 철제 궤도는 오천 킬로미터 위 수명 주기 동안 약 오백 킬로미터 전후로 고무 패드를 교체해야 한다. 고무궤도는 일 년에 약 팔백에서 천 킬로미터 주행한다면 오 년마다 교체 수요가 발생한다. 고무궤도는 정숙주행과 향상된 기동 성능, 진동 및 소음 저감 효과가 있다. 아이에스유와 씨알티 적용으로 궤도 자체에서 발생하는 소음과 진동은 철제 궤도 대비 약 칠십 퍼센트가량 줄인다. 방호력 면에서도 철궤도가 지뢰 폭발 시 그 자체가 파편이 돼 위협이 되지만 고무궤도는 그런 위험성이 적다. 주무장은 엠케이 사십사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사용한다. 나토 표준탄을 사용하며 미국군의 엠투 브래들리 보병 전투장갑차의 이십오 밀리미터 기관포와 동일한 전동식, Electrical Driven, 기관포이며 불발탄이 발생하면 전동기로 차탄을 밀어넣어 계속 사격할 수 있다. 대전차 미사일은 호주 정부가 이스라엘 라파엘사의 스파이크 엘알투를 지정했다. 능동방호 시스템은 이스라엘제 아이언 피스트, 아이언 피스트, 이며 능동방어 시스템으로 장갑차 또는 전차로 날아오는 대전차 미사일과 대전차 로켓 등의 공격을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와 적외선 탐지기 등으로 사전 포착하여 차량에 닿기 전에 요격한다. 승무원은 차량 내부에서 아이언 비전 특수 고글을 쓰고 장갑차 외부의 삼백육십 도 전 방향의 상황을 확인 및 감시할 수 있다. 이 밖에 차량 기동 중 실시간으로 차량 상태와 결함 관련 데이터를 전송해 사고 발생 이전에 차량 정비 및 수리, 관리가 가능한 험스 시스템을 채택했다. Redback은 전투장갑차가 필요한 방호력과 기동성을 모두 갖춘 미래형 첨단 궤도 장갑차이다. 특히 방호력 측면에서 각종 방호 키트와 설계를 바탕으로 총탄과 지뢰, 알피지 로켓포 등의 공격에도 탑승 병력을 보호할 수 있는 방호체계를 갖추고 있다. 이와 함께 고무궤도와 아이에스유 방식을 적용해 차체 중량을 대폭 낮춰 기동성을 확대한 것은 큰 강점이다. Redback의 중량은 사십이 톤으로 독일의 케이에프 사십일 장갑차보다 가볍다. Redback은 체계 종합이 우수하다. 각 구성품별로 이들을 한 곳에 모여 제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선 체계 종합 능력과 경험이 있어야 한다. 한화디펜스는 이미 장갑차와 자주포 체계 종합업체로 능력을 인정받고 있다. 삼. 한화디펜스, 케이나인 Redback 수출기회 잡는다. 호주, 랜드포스 참가. 한화디펜스가 호주에서 케이나인 자주포, Redback 궤도장갑차 등 주력 무기를 선보인다. 한화디펜스는 오는 삼 일까지 호주 브리즈번에서 열리는 오세아니아 지역 최대 지상무기 전시회 랜드포스 이천이십일에 참가한다고 일 일 밝혔다. 이천십사 년 첫 개최 후 올해 사 회째를 맞는 랜드포스 이천이십일은 전세계 칠백여 곳 이상의 방산기업들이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로 진행된다. 한화디펜스 호주법인은 케이나인 자주포와 Redback 미래형 보병 전투장갑차를 전면에 내세운다. 케이나인 자주포는 지난해 구월 호주 육군의 자주포 도입 사업 랜드 팔천백십육 위 단독 우선 협상 대상 장비로 선정돼 현재 호주 국방당국과 가격 조건 등에 대한 협상을 진행하고 있다. Redback 장갑차도 이천십구 년 구월 호주 육군의 최첨단 궤도 장갑차 사업 최종 두 개 후보 장비로 선정됐다. 지난해 말 시제품 삼 대가 호주 육군에 인도돼 평가를 받고 있다. 최종 후보자 선정은 내년 일 분기에 이뤄질 전망이다. 한화디펜스 호주법인은 호주 장갑철강 전문회사인 비스알로이, 비소로이와 엔지니어링 회사인 하이프레이저, 히프레이저 등 사십여 개의 호주 방산업체들과 유기적인 납품 생산 체계를 구축하며 적극적인 현지화 정책을 펼치서 처음.